우리 아이 똑똑한 두뇌 키우기 해서 지금 사진 보시면 화초에 물을 주고 있죠. 네. 오늘 정말 얼마나 어떻게 물을 줘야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을지 같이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을 잘 봐두세요. <laughs> 똑똑한 아이 대 키 큰 아이. 뚜둥. 어느 쪽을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laughs> 이거는 마치 여자들한테 얼굴이 예쁜 게 좋아, 몸매가 예쁜 게 좋아 <laughs> 하고 묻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사실 우리 남편이 이영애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영애 사진을 넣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영애가 되거나 지금 옆에 보시는 거는 발걸음이 하는 강소라거든요. 강소라 같은 몸매가 될 수는 없죠. 이번 생은 틀렸습니다. 그죠? <laughs> 다음 생을 기약을 해야 되는데 위에 보시면 똑똑한 아이와 키 큰 아이는 동시에 케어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둘 다 원하는 게 똑같아요. 뭐죠? 영양. 영양만 제대로 넣어주면 이 두뇌와 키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거든요. 그 똑똑한 뇌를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똑똑하다는 개념이 좀 달라졌어요. 혹시 본인의 IQ 아세요? 아시는 분?
네.
<laughs> 모르세요? 저는 참고로 IQ가 138입니다.
와.
하지만 아무 없더만요. <laughs> 왜냐하면 이 IQ 테스트는 주로 사실에 대한 지식, 그다음에 기억을 주로 측정을 했다고 해요. 그럼 요즘 아이들, 여기 민준이도 있고 동이도 있고 여러 아이들이 있는데 요즘 아이들은 메타인지, 진짜로 알고 있는지, 진짜로 인지를 하고 있는지, 타인의 행동이 어떤지까지 다 이렇게 꿰뚫어 봐야 되는 메타인지. 혹시 메타인지가 개념이 잘 안 잡히시면 김경일 교수님 강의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메타인지. 그릿, 우리 아이가 정말 끈기를 가지고 있는지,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 내재된 동기를 가지고 있는지 이걸 다 보는 게 그게 똑똑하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메타인지와 grit을 갖춘 똑똑한 뇌로 키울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이 건강, 그 다음에 아이 성장, 이거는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하면 똑똑한 뇌를 키울 수 있을까? 고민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 인체 메커니즘은 다 비슷해요. 진짜 다 비슷합니다. 원리가. 그래서 하나 예를 들면 우리 아이 키를 만약에 키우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키를 키우고 싶다.
우리 뼈, 아이의 뼈를 자라게 하면 되잖아요. 그죠? 뼈의 개수를 늘리는 게 아니라 뼈의 길이를 자라게 하려면 이 뼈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물질, 다시 말해서 필요한 원료를 이렇게 뭐 단백질, 칼슘, 마그네슘 이런 아이들을 잘 많이 넣어줘야 되고, 두 번째로 아이들이 키를 크게 하기 위해서는 성장 호르몬이 필요하죠. 그 성장 호르몬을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식생활 습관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같이 해주게 되면 이 뼈가 자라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아이 키를 키우는데 두뇌도 똑같습니다. 두뇌도 우리 아이 똑똑한 두뇌를 키우기 위해서는 두뇌를 구성하고 있는 물질을 넣어줘야 이 아이가 크겠죠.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두뇌가 하는 역할을 잘 도와줘야 되겠죠. 잘 인지하고 잘 기억하고 하는 것들을 도와줘야 두뇌가 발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한 영양소를 우리가 채워주기 위해서 채워주다 보면 이렇게 똑똑한 두뇌로 거듭나게 되는 거죠. 두뇌는 가능하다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첫 번째 두뇌 구성 물질을 보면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하고는 조금 모양이 달라요. 그죠? 몸을 구성하고 있는 거는 동글동글하게 아이들이 생겼잖아요. 근데 두뇌는 신경세포라고 해서 뉴런과 시냅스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거든요. 이때부터 조금씩 어려워지기 시작하는데 아이들이 더 잘 압니다. 그죠? 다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뇌를 구성하는 물질들을 이렇게 쭉 보시면 무려 물이 77에서 78%, 거의 80%를 물이 담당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진짜로 우리 인체에는 물을 첫 번째로 중요한 거로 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혹시 이 중에 아이들 중에 물 안 먹는 아이들 혹시 있나요? 물을 많이 먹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뇌가 가장 많이 필요한 것도 물이니까 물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다음에 지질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질이 10에서 12%, 오메가3라든지 레시틴이라든지 올레오산 이런 아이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다음 단백질 8%, 그다음 나머지 것들이 들어있는데 오늘은 이 구성물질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물, 지질, 단백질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영양소다 아니다? 이거 맞추면 누가 선물 주시나요? <laughs> 영양소다 아니다. OX. 예, 영양소다. 왜냐하면 이 뇌를 보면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산소가 있어요. 산소가 있어야 힘이 나요. 다시 말해서 힘이 막 나고 공부를 잘 하려고 하면 이 에너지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게 산소인 거죠. 산소. 무려 이 뇌는 폐에서 받아들인 산소의 20%를 뇌가 다 쓴다고 해요. 그 정도로 물이 이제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뇌가 보면 뇌세포 사이사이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을 채워서 구조를 유지시킵니다. 그래서 뭐 복숭아라든지 이런 과일들이 밖에 오래 놔두다 보면 수분이 다 증발해서 쪼글쪼글해지잖아요. 예, 뇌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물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뭐 먹죠? 여기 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 먹죠. 이런 아이들은 뭐냐면 뇌가 원하는 물이 아니에요. 뇌가 원하는 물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물을 먹게 되면 뇌는 더 신선한 물을 찾게 되거든요. 내 뇌를 망가뜨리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오메가3하고 레시틴, 지질 성분인데요. 아까 보신 것처럼 시냅스라는 이 신경세포가 이렇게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앞쪽 머리 모양이 뉴런, 꼬리 부분이 시냅스인데 이 사이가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는데 이 제일 끝부분을, 말단 부분을 보면 개구리 왜 발가락처럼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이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 아이가 서로 신경 전달 물질, 여기서 말하는 거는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잖아요. 이 공부하는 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기분이 좋게 만들어주는 세로토닌이나 도파민 이런 호르몬이 있어요. 내가 기분이 우울하다든지 아니면은 기분이 너무 좋다든지 할 때 나오는 호르몬이 있는데 그거를 다 전달시켜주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있거든요. 그럼 이걸 조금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신경 전달 물질을 보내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 세포 중에 레시틴을 많이 들어있다. 아니면 레시틴을 먹어줬다. 그래 되면 이 주머니, 정보 전달 물질 주머니가 커집니다. 다시 말해서 많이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많이. 레시틴은 어디에 많이 들어있냐면 달걀 노른자, 예, 동물의 간, 뭐 이런 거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레시틴을 먹게 되면 정보 주머니가 커져서 정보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일단 정보 주머니가 커진다. 그다음에 오메가3가 또 많이 들어가면 이 정보 전달을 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빨리 못 따라하는 아이들 있죠. <laughs> 이런 아이들은 이제 오메가3를 좀 먹게 되면 정보 전달이 빨리빨리 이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뇌를 연구하시는 박사님, 뇌의 아버지라고 하는데 칼 박사님 뭐라 하셨냐면 이렇게 서로 서로 전달 물질을 전달하는 것을 뇌 세포들이 서로 손을 맞잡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우리 뇌를 보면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예, 그런 전기 구조로 보고 전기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재미난 게 있습니다. 뭐냐면 2004년도에 유니세프에서 생애 첫 1000일 동안 형성된 기초 건강이 우리 아이들의 신체적 건강과 학습 능력에 영향을 준다고 이제 발표를 했어요. 예, 그래서 2010년도에 천데이즈라 해서 비영리 단체를 설립을 했거든요. 여기서 생애 첫 1000일은 뭐 태어나서 1000일이 아니고 우리 아이들이 임신했을 때부터, 예, 태아에 있을 때부터 2살까지를 우리가 1000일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도 2018년도에 얼마 안 됐죠. 2018년도에 생애 첫 1000데이즈 영양과 그 중요성을 밝히게 됐어요. 다시 말해서 임신기, 수유기, 유아기 집단 아이들의 두뇌 속에 DHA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를 이제 연구를 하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턱없이 너무 부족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심지어 12달에서 24개월 영유아는 몇 프로죠, 여기? 91.8%가 DHA가 부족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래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이가 산만해요. <laughs> 산만하고 주의력도 떨어지고 인지 능력도 떨어지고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유아가 왜 DHA 섭취가 가장 부족할까 보니까 모유를 일단 잘 안 먹이고 모유를 좀 빨리 끊는 거죠, 엄마들이. 그렇다면 이 DHA는 영유아에게 왜 중요할까? 지금 우리가 6, 7, 8월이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 생애 첫 1000일을 두뇌 발달에 놓쳐서는 안 될 골든타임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생후 1년 동안 뇌가 2배 이상으로 성장을 하고 생후 3년까지 성인의 뇌 크기의 89%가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두뇌 발달에 DHA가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아이인 거죠. 그래서 DHA는 왜 또 중요하냐고 하면 잠을 잘 자려고 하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필요하거든요. 그 멜라토닌, 그게 두뇌 발달을 위해서 충분히 DHA를 섭취를 해야 이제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DHA 섭취는 모유에 아까 가장 많다고 했는데 그게 만약에 못했다 그러면 우리 아이한테 생선 또는 자연식품으로 채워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DHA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파마시 타임즈에서 미국 약사신문이 있어요. 약사신문에서 어린이 뇌기능 향상에 오메가3가 정말 중요하다. 중요하다. DHA 공급이 잘 된 아이들이 인지 능력이 더 높다. 이런 발표가 났다고 합니다.
뇌 구성물질 이제 세 번째가 단백질인데요. 뇌세포를 살려야 두뇌가 산다. 흔히 머리 때리면 뇌세포가 죽어서 머리 나빠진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laughs> 머리 때리지 마라. 차라리 엉덩이 때려라 이런 얘기 했었는데 정말로 뇌세포는 이게 한번 이렇게 손상을 입으면 재생이 잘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뇌는 잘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보시면은 아까 전에 저희가 이제 손을 맞잡고 있다고 하는 그 신경세포들이 이렇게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가 출생 시에는 이렇게 미미한 것들이 3개월, 15개월, 만 3세가 될 때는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단백질이 부족하게 되면 이 뇌세포의 수와 크기가 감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초기에 단백질 섭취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신경전달물질, 이 또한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신경전달물질, 지금 막 공부하고 있는데 점점 머리가 아파오죠. 하지만 이 단백질이라든지 오메가3가 많이 있으면 빨리빨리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신경전달물질 합성과 두뇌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게 또한 단백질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우리가 두뇌의 역할을 도와줘야 되는데 두뇌의 기능은 이렇거든요. 우리가 오케스트라, 우리 몸이 만약에 오케스트라로 치면 두뇌는 지휘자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지휘자. 모든 걸 지휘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의 움직임, 행동을 관장을 하고 신체의 항상성을 유지시킵니다. 너무 춥거나 덥거나 하면 땀나고 이런 것도 다 이제 항상성 유지를 하기 위해서, 체온 유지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인지 능력, 그 다음에 감정. 이게 폐가 우울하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laughs> 간이 우울하다, 간이 기쁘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죠? 그만큼 나의 감정을 컨트롤하는 게 이 뇌거든요. 뇌. 오늘은 이 뇌의 기능 중에 기억과 학습 기능에 대해서 이 능력을 어떻게 끌어올려 줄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에 보면 해마 아시죠? 해마. 해마의 모습을 닮았다 해서 해마라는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는 학습과 기억 및 새로운 것의 인식 이것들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단기 기억을 오래가는 장기 기억으로 전환시켜주는 중추적 역할을 하는 게 이 해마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단기 기억은 금방금방 잊어버려져요. 계속 기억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장기 기억으로 옮겨줘야 되는데 이 장기 기억은 감정과 이어져 있으면 굉장히 오래 간다고 해요. 다시 말해서 내가 그때 너무 슬펐어. 아니면 그때 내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 그때 했던 행동들은 기억이 오래 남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를 첫 출산했을 때 그 모습은 평생 잊어지지가 않죠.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감정에 굉장히 많이 연관이 돼 있고, 우리가 지금 아이들의 학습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 학습은 24시간이 지나면 80% 다 날아간대요. 20%밖에 남지 않는다고 합니다. 기억이. 그래서 이때 중요한 게 뭐죠? 반복입니다. 반복. 반복 학습. 한 번 하고 많은 것을 보는 게 아니라 한 번 하고 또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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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돼야지만 장기 기억에 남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학습을 우리가 새로운 길이라고 보면 기억은 자주 다닌 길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주 다니던 길. 그럼 자주 다닌 길은 기억에 오래 남겠죠. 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기 기억을 오래 남기기 위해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수면이에요. 잘 자는 것. 여기서 나는 잘 잔다. <laughs> 우리 아이들 중에 잘 잔다. 12시 전에 잔다. <laughs> 예, 진짜 12시 전에 자야 돼요. 왜냐하면 공부한 게 다 안 날아갑니다. 12시 전에 자야. 그래서 수면은 뇌 기억을 정리시켜주고 강화시켜주고 기억이 오래 남도록 만들어준 게 수면이거든요. 잠자는 거. 자, 그걸 보면 잠을 자는 수면 사이클이 있어요. 자, 1단계에서 4단계 깊은 잠을 자는 거, 이 4단계가 있는데 여기에 렘 수면까지 합치면 1시간 반이 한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4번을 돌리면, 즉 다시 말해서 수면 시간이 최소 6시간 이상은 돼야 되는 거죠. 6시간이 돼야 뇌에서 기억을 정리정돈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마치 우리가 하루 종일 휴대폰 갖고 놀다가 어떻게 하죠? 밤에는 충전시키죠. 예, 그 충전을 하듯이 예, 뇌에서 기억을 정리하기 위해서 수면을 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전날 공부했던 게 머릿속에 잘 기억이 된다고 합니다. 자, 잘 주무실 거죠? 잘 잘 거죠, 오늘부터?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볼까요? 여기서 뭐뭐 하고 있는지. 두뇌 역할을 도와주기 위해서 새로운 언어를 배워라, 클래식 음악을 들어라, 가로 세로 퍼즐, 스도쿠를 해라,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어라, 매일 걷고 자전거 타라. 심지어 이 운동은요, 진짜 두뇌 발달에 좋은 영향을 준대요. 움직이기 싫어하는 애들 있죠. 그런 아이들이 혹시 무기력해 보이지 않던가요? 그죠? 굉장히 활발한 아이들은 굉장히 두뇌 발달도, 그러니까 생기 넘치죠.
그런 것처럼 매일 걷고 자전거 타고 움직이고 하는 것은 두뇌 발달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스마트폰을 잠자기 2시간 전부터는 보지 마라. <laughs> 우리 어른도 잘 되지 않지만 정말 이렇게 해야 숙면을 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장청, 뇌청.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야지만, 예, 아까 내 행복하면 나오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장에서 95%가 만들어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장이 건강해야 내가 행복하고 또 잠도 잘 오고. 왜냐하면 잠자기 위해서 꼭 필요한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또 원료가 세로토닌이에요. 예, 하지만 어떨까요? 현실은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이 하기 싫을 수가. <laughs> 진짜 아이들한테 시험이란 건 도무지 적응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 공감하죠. 예, 그래서 두뇌 역할에 도움을 준다고 해도 움직이기 싫고 스마트폰 2시간 전에 끄기 싫고 이렇게 됩니다. 하지만 엄마들이 여기서 해줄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뭐죠? 예, 영양입니다. 영양. 영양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때 채워주기 전에 먼저 선행돼야 될 게 있어요. 다들 아시겠죠? 나쁜 것들. 제가 어제 내 아이의 뇌를 공격하는 나쁜 식품들 저 책을 읽었는데 와, 저 책만 가지고도 1시간을 강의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채우기 전에 이런 좋은 음식으로 채우기 전에 먼저 비워야 이런 아이들이 채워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비만한 아이들은 디톡스를 통해서 독소를 좀 빼주고 뺀 다음에 좋은 성분들을 좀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두뇌 영양소를 채워주는데 어떤 게 들어가죠? 감자, 검은 참깨, 견과류, 치즈, 우유, 새조류, 굴, 호박씨, 시금치, 달걀, 콩 뭐 이런 거 잘 먹나요? 우리 아이들? 자, 이런 거를 먹는다는 거는 다시 말해서 영양소를 넣어준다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우리 아이한테 영양소를 넣어준다. 그래서 이 리사 코스모니 박사가 브레인 푸드라는 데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뇌 건강에 진짜 좋은 영양소가 뭘까 굉장히 많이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이렇게 딱 제시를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첫 번째가 물입니다. 아까 영양소라고 얘기했던 물. 두 번째가 레드비트인데 이 레드비트는 그냥 무 모양으로 생겼어요. 근데 이 아이는 뇌는요, 지방이나 단백질이나 이런 아이들을 에너지로 못 쓰거든요. 오직 당만, 포도당, 당만 에너지로 씁니다. 예. 근데 그 당 중에도 글루코스라는 당만 쓰거든요. 근데 이 레드비트가 글루코스라는 당이 가장 많이 함유된 식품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연 사탕이라고 하는데 이게 보시면 양파, 순무, 그다음에 레드비트, 이런 아이들은 달콤하지는 않지만 이게 단맛을 내잖아요. 음식을 만들 때 양파를 넣으면 국물이 달아지잖아요. 이런 아이가 글루코스라고 하거든요. 하지만 현대인들은 이 보시면 살을 많이 찌우는 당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반면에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당을 섭취를 하지 않는다고 해요. 특히 아이들이. 그래서 이런 당을 섭취를 하는 거는 뇌 건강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세 번째로 이제 치아시드. 너무 반갑더라고요. 우리 면역 젤리에 치아시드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이 치아시드가 뇌 필수 영양소인 트립토판이 가장 많이 함유된 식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트립토판은 아까 말씀드린 수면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세로토닌의 생성에 이 트립토판이 굉장히 원료로 많이 쓰인다 하거든요. 면역 젤리도 먹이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정의를 해보면 두뇌 영양소는 각종 미네랄, 아연, 칼슘, 마그네슘, 철분, 크롬 이런 각종 미네랄로 인해 가지고 이 아이들은 주로 심리 상태를 좀 관장을 합니다. 칼슘이 좀 부족하면 이게 좀 애가 많이 흥분하고 안정적이지 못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아연도 마찬가지고 내 아이가 안정적으로 되려면 아연, 칼슘, 마그네슘, 철분, 철분이 이제 산소 공급을 많이 해주니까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 미네랄이. 자, 그 다음에 올레인산인데, 올레인산은 불포화 지방산인데 아몬드, 땅콩 같은 견과류, 그 다음에 올리브유에 많이 들어있고 이 아이는 혈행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B군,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게 사실은 비타민 B군입니다. 두뇌에. 그 다음 비타민 C, 비타민 D. 이 아이들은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정서적 안정에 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인지 능력도 향상시켜주고, 제가 아까 공부를 하면 아세틸콜린이라는 아이가 많이 만들어져 갖고 신경 전달 물질로 이게 전달이 돼야 된다 했잖아요. 이거의 합성에 도움을 주는 게 또 비타민 B군. 그 다음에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이거를 다 합성시키는 게 비타민 B군, C, D입니다. 그 다음에 오메가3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뇌세포의 세포막을 구성을 하고 뇌세포를 아까 손을 맞잡는다는 것처럼 연결을 시키고 정보 전달할 때 빨리빨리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이가 이 아이고, 등푸른 생선과 호두 같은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이제 우리 제품에 대해서 또 연결을 시켜 드릴 텐데 많이 필요하죠. 두뇌에. <laughs> 많이 필요한데 나머지 이제 레시틴은 따로 좀 뺐어요. 왜냐하면 레시틴은 세포막을 구성하는 인지질 성분입니다. 우리 몸에 이제 있는 성분이죠. 이 레시틴이 많이 있어야 제가 아까 정보 주머니가 커져서 정보를 많이 받아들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레시틴의 기능은 콜레스테롤 개선, 지용성 비타민인 ADEK 흡수를 도와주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뇌기능 유지에 굉장한 도움을 주거든요.
그래서 두뇌 영양소를 채워주는 뉴트라이즈 제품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리 달려왔는데 물, 그다음에 더블 X, 아까 다 있다고 했죠. 미네랄. 그다음에 아이들이 뭐 비트 이런 거 잘 먹습니까? 안 먹죠. <laughs> 예, 식물 영양소 다 들어있고 장을 좋게 만들어주는 밸런스 위드, 그다음에 프로틴. 필요한 건 앞에 제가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 이렇게 넘어갈게요. 그다음에 레시틴, 그다음에 중요한 오메가3. 옥타코사놀은 집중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을 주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면역 풀파워 젤리. 정말 맛있습니다. 예. 자, 이런 것들이 필요로 하는데 오늘이 딱 수능 100일 전이더라고요. D-Day D-100일 프로젝트를 제가 한번 짜봤는데 아까 필요한 영양소를 싹 다 해서 3개월을 집중을 시켜보는 거죠. 총 얼마가 드냐? <laughs> 96만 7천 원이 듭니다. 100만 원을 가지고 해보는 거죠. 저희 아이가 고3 때 제가 놓치지 않았던 게 아침에 밥을 먹고 항상 프로틴을 타서 우먼즈팩과 유산균을 먹이는 거였거든요. 예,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 첫 번째 화면에 물을 주잖아요. 물을 주는데 이 물을 많이 꾸준히 잘 줘서 진짜 당신이 무엇을 먹는가에 따라서 미래의 뇌가 결정이 된다고 하거든요. 우리 아이를 꼭 그렇게 키워보셨으면 좋겠고 저도 오늘부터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